안녕하세요. mathpool 수학웅덩이의 구리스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1학년 수학 중에 1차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배울 내용의 학습 목표를 알아보면요. 기본적으로 학습 목표는 1차식의 덧셈과 뺄셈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 계산을 할 수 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1차식의 계산은 이미 많이 알고 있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1차식의 계산을 어떤 원리에서 또 어떤 법칙에 따라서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탐구학습을 알아보면요. 동류항은 무엇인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동은 우리가 한자로 보면은 같을 동자를 쓰잖아요. 그래서 같은 종류의 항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탐구학습에서 열기를 보면은 미선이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밭을 나누어 오이와 당근을 심었다. 오이밭과 당근밭의 넓이의 합을 식으로 나타내고 밭 전체의 넓이와 비교하여 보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이밭은 직사각형 형태인데 가로가 3m고 세로가 xm입니다. 그러면은 넓이는 3x가 되잖아요. 그리고 당근밭은 가로가 5m고 세로가 xm니까 넓이는 5x가 됩니다. 그래서 넓이의 합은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3x에다 5x를 더하는 것이죠. 그리고 처음에 보았던 것처럼 오이밭과 당근밭을 한 번에 넓이를 계산하면요. 가로가 3m에다가 5m니까 8m가 되잖아요. 그리고 세로가 xm가 되니까 8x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3x에다가 5x를 더하면은 기본적으로 이건 8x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동류항의 개념, 그리고 이 동류항의 개념을 통해서 연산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분배 법칙에 대한 역하고, 또 우리가 문자가 여러 개 있는 경우에는 덧셈에 대한 교환 법칙이나 또는 결합 법칙을 활용해서 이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동류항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동류항은 같은 종류의 항이잖아요. 첫 번째는 문자가 같아야 됩니다. 문자가 같아야 돼서 x하고 y는 동류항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문자가 다르기 때문에 우린 동류항이 아니고요. 두 번째는 차수가 같아야 됩니다. 같은 문자라 할지라도 x하고 x제곱은 차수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동류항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류항은 문자와 차수가 같을 때 우리는 동류항이라고 하고요. 상수항 같은 경우는 숫자로만 이루어진 항이잖아요. 그래서 상수항끼리는 전부 다 동류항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3x 플러스 2 더하기 4x 플러스 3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두 개를 우리가 더하잖아요. 더하는데 물론 연산식에서는 그냥 7x 플러스 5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겁니다. 그런데 이 안에서 사용한 법칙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자와 차수가 있는 것에 항끼리의 덧셈인데 이 경우에 3x와 4x는 동류항이잖아요.
동류항이고요. 왜냐하면 문자가 x면서 차수가 2이기 때문에 동류항이고요. 그리고 2와 3은 상수항이니까 서로 동류항이 되죠. 상수항끼리는 모두 동류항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렇게 동류항끼리 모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3x 플러스 4x는 4x 더하기 2 더하기 3이라고 해놓고요. 이렇게 동류항끼리 모아줍니다. 동류항끼리 모아주는 가운데에서는 우리가 덧셈에 대한 교환법칙과 그리고 앞부분을 우리가 먼저 할 거고요. 뒷부분을 먼저 하기 때문에 덧셈에 대한 결합법칙도 사용을 하는 것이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3x 플러스 4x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3 플러스 4의 x가 되는 것이잖아요. 이 부분에서 우리가 분배 법칙의 역을 사용하는 것이죠. 그리고 2 더하기 3은 5가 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7x 플러스 5가 되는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것은 이 부분에서 사용된 동류항의 원칙이라든지 또는 교환법칙이나 결합법칙이나 분배법칙의 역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이해를 하고 계산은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할 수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1차식의 덧셈과 뺄셈은 어떻게 하나요? 방금 설명한 대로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맞춰서 하면 되고요. 예제 1번의 2처럼 마이너스, 앞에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인데 이것은 마이너스는 앞에 마이너스 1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을 이렇게 분배해 주는 거나 똑같기 때문에 이 경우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되죠. 그래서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시고 가로가 있다면 가로를 먼저 풀어주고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부분 한번 직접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 그 가로 앞에 숫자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일단 분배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3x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되죠. 동류항끼리 묶어줍니다. 3x 마이너스 2x가 되고요. 플러스 5 마이너스 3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결을 해주면은 3 마이너스 2의 x니까 여기서는 x가 나오고요. 플러스 2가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풀이를 할 때 기본적으로 가로가 있으면 가로를 풀어준다. 그리고 동류항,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끼리 모아준다. 그러면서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을 활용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는 분배법칙의 역을 이용해서 우리가 해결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 넓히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생각 넓히 보면은 성냥개비를 사용하여 다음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 정사각형을 만들고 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정삼각형과 정사각형을 각각 X개 만들 때 필요한 성냥개비의 총 개수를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몇 개가 들어가는지 성냥개비가 그 부분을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 정삼각형을 보면은 하나 만들 때 3개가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이 3개에서 그림을 그리면요, 이 부분 3개는 이미 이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 개를 더 추가할 때는 위에 있는 성냥개비와 또 이쪽으로 성냥개비를 두 개만 추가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할 때는 두 개가 추가된 거죠. 플러스 2가 된 거고요. 또 그 다음에 보시면은 하나, 두 개가 추가되잖아요. 그리고 또 그 다음에도 하나, 두 개가 추가되죠. 그래서 처음에만 세 개가 되고 계속 플러스 2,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는 3이 되고요. 3 플러스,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 우리가 두 개씩 계속 추가가 되잖아요. 두 개씩 추가가 되니까 두 배. 그리고 첫 번째는 세 개가 되니까 이게 x개가 될 때는, x개를 만들 때는 x-1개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x-1개. 왜냐하면 이게 3이 나오는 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개씩 계속 추가되는 것은 x-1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산을 하면은 3 더하기 2x-2가 돼서 결과적으로는 2x 플러스 1, 1이 되는 것이죠. 첫 번째는 x에다 2를 대입하면은 2 더하기 1이니까 성냥개비 3개가 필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x가 2일 때는 x에다 2를 대입하니까 2 곱하기 2 플러스 2라니까 5가 되는 것이고요. 실제적으로 여기 세보면 아시겠지만 두 번째까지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죠. 이런 식으로 쭉 돼서 우리가 연산을 통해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각형일 때도 지금 삼각형에서 했던 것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스로 확인 문제인데요. 스스로 확인 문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직접 풀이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필요한 부분은 선생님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과제로 내줄 테니까 직접 여러분들이 노트에다 풀이를 하고 사진 찍어서 구글 클래스룸에 제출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mathpool 수학웅덩이의 구리스였습니다.